이어서 두 번째 곡을 들려드릴 텐데 이 노래가 제가 제 곡인데 리메이크한 곡인데 사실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 전에 조금 좀 이렇게 양념을 많이 쳐야 돼요. 노래를 좀 그래서 무반주로 신청곡을 좀 몇 개 받아볼까 하는데 사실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우리 박재정 씨랑 우리 엠에스지 워너비 박재정, 박재정 씨랑 인사, 인사를 했어요. 오, 박재정 씨 보러 오셨구나. 그래서 아, 그 좀 이따 나가서 무반주 타임에 우리 박재정 씨 노래를 좀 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정승환 씨가 앞에서 <laughs> 해가지고 뭐 다른 거 뭐 그러면 또 해도 되긴 하는데 또 해요? 아, 또 해요? 알겠어요. 물 한 모금 마셔봐야지. 그, 그 정승환 씨도 아까 말씀하셨지만 노래가 이게 말 같지도 않은 이렇게 재정 씨 어디 계시죠? 너무 어떻게 노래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힘들게. <clears throat> 그 키를 잘 잡아야 되는데. 그대 이렇게 하면 너무 높나? 너무 너무 높나? 그대 먼저 아, 뭐더라? 그대 먼저 뭐더라? 가사 뭐였지? 그대 먼저 헤어지자 말해요. 나는 사실 그대에게 좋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대 이제 날 떠난다 말해요. 잠시라도 이 행복을 느껴서 고마웠다고. 그 박재정 씨랑 엠에스지 워너비라서 뭔가 약간 그 남매 그룹 같은 느낌이라 좀, 좀 애착이 더 많이 가요. 우리 박재정 씨 군생활 잘할 수 있도록 응원 많이 해주시고 어, 전역하고 나서도 많이 잊지 않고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또 다른 거 뭐 있어요? 네? 네, 뭐라고요? 아, 빅마마요. 복면가왕 보셨구나. 아물지 않는 깊은 너의 빈자리 보낼 수 없는 강한 나의 욕심에 지쳐만 가는 너이기에 잡지도 못한 건 가슴 아파도 바보 같은 나라서.
노래하는 거 없어요. 미워요? 어? 아이브해. 이모가 아이브 노래 중에 아는 게 할 수 있는 게, 아, 이게 감기 걸려서 지금 될라나 모르겠네. 너는 누군가의 dreams come true, 제일 좋은 어느 날의 데자뷰 맘을 덮은 그대의 song blue. I'll be far away, that's my life is 아름다운 galaxy. Be alright, 장르로는 내일 내게 열리는 건 big big stage. So that is who I am. 아? 태양이 이모가 <laughs> 어떻게 해야 될까? 어? 뭐라고? 체념? 왜 다 이별했어, 왜? 체념이 널 미워하자. 널 미워해야만 하는 거니, 아니면 내 탓을 해야만 하는 거니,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뿐이야. 감사합니다. 아, 나 감기 걸렸다고 했는데 이거 참 잘했네. 미워요. 미워요. 아까 백킹 얘기해가지고. 그래? 알았어. 저쪽에, 저쪽에서 나온 걸 한번 해볼게. 사랑한다고 하더니 나를 떠나가 버린 그 사람, 지켜준다고 약속하더니 나를 흘리고 떠난 그 사람, 어 바람아 불어라 그리운 이 내 맘 전해지도록. 내 님이 있는 곳 너는 알고 있잖아. 아, 아까 이게 뭐였지? 눈사람? 아니야, 원곡자 앞에서 어떻게 해요? 아, 박재정 씨가 그러셨구나. 아, 꽃잎이 너무 높은데? 꽃잎이 번지면 그럼에도 새로운 봄이 오겠죠. 한참이 걸려도 그대 반드시 행복해지세요. 아, 가사가 헷갈려가지고. 아, 저 이 사람 진짜 좋아해요, 진짜. 어? 응? 응? 아, 이거 뭐 노래방에 부르는데? 도전 천곡이에요? 어? 처음 느낌이네요? 어, 자, 일단 기다려봐요. 일단, 일단 두 번째 노래를 하고 하자. 이 두 번째 노래가 나에게 큰 미션인데. 아.